왜 저래 진짜.
안녕하세요.
여기 혈육들이 있다고?
모르는 척을 해야 되잖아요.
연기하려고 온갖 힘을 썼어요.
이 사람이랑 혈육이랑 됐으면 좋겠다.
내가 큐피드가 되는 거죠.
좋은 매형을 찾아야 된다가 먼저기 때문에. 근데 저 친구 괜찮은 것 같아.
우리 오빠는 데이트할 때 어때?
야, 내가 좀 도와줄까?
살면서 네가 도움이 될 때가 있고.
동생 잘 키웠어.
내가 나 믿으랬지?
이런 일이 나한테 벌어질 수 있나?
여기서 잘 되면 결혼해야지.
너무 부끄럽게 만드네.
내가 발라달라는 거야?
아, 냅둬. 얘도 성인이고 나이가 몇인데 지가 알아서 해야지.
공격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고.
엄마 아들이지 내 아들 아니잖아.
좀 더 신중했으면 좋기는 하겠다.
어디서 지적질이야. 근데 난 네 같은 사람 만나고 싶지 않거든.
그냥 본인 생각밖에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.
진짜 이기적이라니까. 꼴 보기가 싫어. 이 새끼 뭐지? 아, 됐다. 말을 말자.
아, 나 이거 진짜 미치겠네?
할래? 응. 힘들었는데.
그래서 뭔가 내가 기회를 다 뺏는 건가? 아니 뺏긴 건가?